네, 안녕하세요. 박영준입니다. 예, 오늘은 그 트레일러닝의 김경훈 선수 이제 초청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. 김경훈 선수가 이 그 온러닝에서 나온 클라우드, 이게 뭐 이름이 뭐지? 울트라였죠.
울트라, 클라우드 울트라.
예, 클라우드 울트라를 테스트를 좀 이제 한 몇 개월 됐어요.
한 달 1개월 정도 됐어요.
이거 새거, 아, 새거만 그 이전에 거는 그 이전에도 한 달 정도 하지 않았나?
요거 세 것만. 그 이전에는 한 일주일, 2주 정도 있었을 거예요.
2주 정도?
예.
예. 그래서 이제 샘플은 2주 정도 테스트를 했었고, 이제 진짜 본격적인 그 시판용 제품은 이제 1개월 정도 테스트를 했다고 합니다.
샘플 2주.
그래서 이제 이 신발에 대해서 이제 본인이 느꼈던 거, 저는 이거 전부 다 한 4개월, 5개월 정도 지금 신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이야기를, 저는 이제 장거리를 안 하니까 요새 장거리일 때 진짜 이 신발이 어떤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듣고 싶어서, 예, 그래서 초청했습니다. 일단은 제일 먼저 이제 지금 문제가 많은 사람들이 그 쿠션 이야기를 하잖아요.
예, 예.
예, 쿠션이 뭐가 문제였어요, 처음에는?
처음에 샘플을 받고 샘플을 처음에 장거리를 뛰었는데 그때는 발바닥이 딱딱해가지고 이게 깔창이 좀 딱딱하더라고요.
예.
그래서 한 20km 뛰고 나니까 발바닥이 아프더라고요.
나도 그랬어요. 샘플을 처음, 테스트 샘플 처음 봤어요.
예, 예. 그리고 이제 시판된 제품을 보니까 깔창이
좀 다르더라고. 완전히 다르더라고요. 예, 교체돼서 나오더라고요.
교체돼서 나왔더라고요. 그 이후로는 발바닥 아픈 거는 없어졌어요. 시판된 제품을 신고 나서는.
그러면 이제 이게 이제 전반적인 쿠션이 있을 거 아니에요.
예, 예.
신발에 뛰었을 때. 근데 호카, 살로몬 신어본 제품이 어떤 거 있었어요, 지금까지?
예. 뭐 살로몬 대용으로도 뭐 살로몬 한 2년, 호카 2년, 뭐 그대로 알트라도 뭐 계속 다 신어보고.
알트라도 그럼 이게 이제 쿠션에 있어서 뭐 호카나 살로몬이 예전에 나도 갖고 있지만 얇게 나왔었잖아요, 밑창이.
예. 예, S랩 시리즈 같은 경우.
그리고 이제 호카는 이제 좀 쿠션이 굉장히 두껍게 나와 있었고, 그다음에 이거는 그 사이에 어느 정도 될 것 같아요?
예. 제가 볼 때는 딱 중간 사이즈라고 보세요.
중간 사이즈.
그러니까 그 옛날에 한참 인기 있었던 살로몬의 그 S랩 울트라라고 매니저님도 가지고 계시잖아요.
나도 갖고 있지.
예, 그거 약간 윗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내가 볼 때는.
그거 비슷한.
예, 그것도 약간 쿠션이 있는데 그렇게 많지는 않다고 그 위에 보다 윗단계라고 볼 수 있어요.
많지는 않고. 나는 이거 처음 신었을 때 그 울트라보다는 물론 조금 더 쿠션이 있지만 전반적으로 쿠션이 중간적 뉴트럴 정도는 아니고 오히려 조금 딱딱하다는 느낌이 있었는데,
예, 예.
저도 처음에 그걸 느꼈는데 지금 아까 한 달 정도 신고 나니까 이게 진짜 온만이 갖고 있는 쿠션이 딱 나오더라고요.
예.
한 달 정도 신어보니까 딱 그게 느껴지더라고요.
진짜 이게 뉴트럴 정도 이제 그 레인지가 그러니까 소프트한 거부터 시작해서 이제 이 사람들은 이제 fleshy하다 그러잖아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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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러니까 푹신푹신한 거하고 하드한 게 있는데 그게 진짜 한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.
예, 예. 그게 느껴지더라고요.
어,
지금 처음에 몇 번 한 2주 정도, 2, 3주 신을 때는 그걸 못 느꼈어요.
음,
근데 한 달 정도 거의 뭐 7, 8번 정도 신고 이제 나가고 뛰고 하니까 그걸 이제 발에 그 감각이 느껴지더라고요.
음, 아, 바이브 느낀다.
예. 그러니까 제가 볼 때도 다른 브랜드도 마찬가지지만 그 처음 새 신발을 사고 이제 이거를 트레이닝을 했을 때 그 브랜드가 갖고 있는 그 cushioning을 제대로 못 느끼거든요. 그거는 한 번, 두 번 신고 나서는 그걸 못 느끼고 한 달 정도는 신어봐야 그 브랜드가 갖고 있는 그 이 신발들의 장점을 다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, 어. 나는 처음에 제일 인상적이었던 게 이제 첫 번째 바닥이 좀, 물론 그때 나도 테스트 샘플을 받았던 거니까 테스트 샘플은 바닥이 왜 이렇게 딱딱해 처음에.
예, 예,
그 다음에 특히 이 부분이 왜 이게 아프지?
맞습니다.
이게 하는 걸 느꼈었거든. 그 다음에 이게 벤틸이 엄청 좋다 이 신발이.
예,
벤틸이 그리고 이제 이게 혀가 이렇게 확장되어 있는 형태라 이게 발 잡아주는 것도 괜찮고, 그 다음에 이게 이제 그 발볼이 레귤러 정도 나와 있는데 내가 이제 발볼이 9.5cm니까 내 칼발인데 거기서도 크게 무리 없이 움직인다 뭐 이런 정도에 느꼈었는데, 본인이 생각할 때 이 저 핏감은 어때요?
예. 발볼은 뭐 넓은 우리나라 족형의 뭐 와일드 버전 신는 사람들도 다 무난할 것 같아요.
어, 그래요?
이 자체가.
하긴 운동화는 원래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퍼져서 늘어나니까 사실은 발볼이
제 같은 경우도 등산 같은 경우는 옛날에 와일드를 많이 신었거든요. 좀 넓다고 생각했는데 요거 신으니까 거의 발에 압박감이나 이런 게 전혀 예, 전혀 없었습니다.
발볼이 압박감이 전혀 없다. 어, 그건 큰 장점이잖아요.
예.
신발 신었을 때. 지금 뭐 대회 뭐 준비하는 거 있죠 지금?
지금 코로나 때문에 올해는 없습니다.
올해도 없어요?
예.
아직 계획 나온 건 하나도 없어요?
예.
어,
작년 11월 달에 마지막 때였죠.
음, 그러네.
<laughs> 예.
작년에
예, 울주
울주에서 그때 몇 킬로 나왔어요?
100km 나갔습니다.
아, 100킬로 나왔죠. 그때 몇 등 했어요? 울주에서.
3위 했습니다.
3위. 어쨌든 이게 이거 밑창에 그립은 어때요? Traction은 어때요? 접지력이.
접지력은 그러니까 뭐 지금 우리나라 보편적으로 사람들이 지금 제일 그 그립감 좋다는 메가그립이라고 다 생각하고 그에 비하면 제 생각에는 100%는 아니지만 거의 90% 이상은 간다고.
90%. 아, 나도 느낌이 생각보다 굉장히 잘 붙는다.
예.
이게 뭔지 모르겠지.
예.
미션 그립이라고 자기들이 하고 있는데 상당히 잘 붙는다는 생각을 했었어요.
예.
이게.
그러니까 그거 때문에 제가 또 저번 주말에 그 바위나 이런 데를 많이 비벼봤거든요.
이게. 음,
비벼보고 흙길도 비벼보고 하니까 확실히 그립감, 이 접지력은 한 100%는 아니지만, 그러니까 비 오는 날 이런 데는 안 해봐서 테스트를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거의 뭐 90% 이상은 안 되겠나.
음. 아, 비 오는 날은 못 미끄럽더라고. 내가 테스트 해봤어요.
그러니까
와, 이게 젖은 데 갔더니 완전히 너무 미끄럽더라고. 발이 조심스러워서 못 가길 정도로 미끄럽더라고.
알다시피 트레일러닝 그 하시는 분들이 제일 중요한 게 그 다운힐을 할 때 신발을 믿지 못하면 다운힐을 못 하거든요.
아, 그렇지.
신발에 내가 이 신발에 대한 불안감이 있으면 절대 이 신발을 신고 대회를 나갈 수가 없습니다.
아, 그때 아,
다운힐을. 근데 뭐 이 정도 접지력 가지고는 맡겨도 안 되겠나.
아, 아, 맡겨도 안 되겠네.
<laughs> 내 몸을 맡겨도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그 정도로.
다운힐에서 결국은 뭐 빨리 누가 빨리 가느냐가 제일 문제인데 다운힐을 그냥 은근추춤 내려가면 그건 속도 다 까먹어버리지.
예. 그러니까
예. 음. 그다음에 이게 추진력은 어때요?
일단 제일 추진력을 좋으려면 반발력이나 이런 게 좋아야 되니까 반발력도 괜찮아요.
이제 반발력이 좋아야 되죠.
반발력 좋고 뭐 발의 각도가 좋으니까
음.
일단 가동 범위가 좋아서 발목의 가동 범위가 좋아서 치고 빨리 올라갈 수 있는 거죠.
음.
가동 범위가 빨리 작동을 하니까 늦게 작동하는 게 아니니까.
그게 아마 여기 지금 보는 시청자들은 지금 가동 범위가 무슨 이야기인지 잘 모를 거야 아마.
그러니까요.
뭐냐면 이제 오르막에서 어떻게 이게 호카 신발과 이게 다른지 설명을 좀 해줘.
예.
여기 우리 시청자들한테.
보통 그 uphill을 할 때, 그러니까 가파른 그 경사가 있으면 이게 이제 발목의 가동성이 좋아야 발바닥의 전체 면을 딛고 하중을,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장거리 주자, 장거리 trail run하고도 연관이 있는데, 제일 중요한 게 장거리를 뛸 때는 이 몸의 데미지를 최소화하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. 최소화하는 게. 얼만큼 내 몸의 데미지를 작게 받고 올라갈 수 있느냐. 그러니까 그게 이제 오르막을 오를 때는 발바닥 전체를 밀어서 올라가지고 둔근이나 대퇴나 햄스트링을 전체 근육을 받아서 올라가야 되는데 이 가동 범위가 안 나오면 계속 까치발로 애가 올라가기 때문에 예,
음, 음, 음. 경사지니까 이제 자꾸 이렇게 닿아야 되는데 이렇게 닿는다는 이야기예요, 그지?
예, 예. 까치발로 올라가게 되면 발목이나 그 종아리 쪽에 과부하가 많이 걸립니다. 장거리 때.
등산화도 마찬가지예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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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등산화도 전체 발을 할 때랑 그 초보들이 이제 그 까치발로 자꾸 올라가는데 그러면 오래도 못 가고 힘도 이제 집중적으로 여기 쓰게 되니까.
맞아, 맞아. 예, 그런 면에서 이거는 워낙 가동 범위가 제가 이때가 신은 신발 중에서 가동 범위가 제일 많이 나오더라고요.
그 왜 많이 나오지 이게? 이게 위에 어떤 부분 때문에 이렇게 많이 나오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그 저기 그 heel to toe 이게 드랍도 그 6cm인가 있어서 다른 거랑 그 차이가 없는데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
예. 이게
가동 범위가 많이 나온다고 다들 그러더라고.
예, 예, 발목에.
어.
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왜 울트라 말이 지었는지 알겠더라고요.
음,
그게 이제 데미지가 몸에 작게 받았고 작게 받을 수가 있으니까
예, 예.
그게 제일 중요하죠. 장거리를 뛰려면.
그 무게도 그렇게 무겁진 않더라고. 보니까 저기 내가 갖고 있는 호카 거랑 비교하면 뭐 무게도 거의 동일하더라고 보니까.
호카하고 비슷할 겁니다. 300 초반 쪽에 다 그런 그람수일 겁니다. 스피드볼트가.
한 짝에, 두 짝에 그 정도 나오는 것 같더라고. 이게 내가 갖고 있는 거. 하여튼 뭐 그런 식이더라고. 그리고 이게 나는 딱 그 요새 이제 뒷산 가고 이럴 때 어쩌다가 이제 가끔씩 신는데 이제 보통 신발 신으면 여기다 잔돌도 잘 들어오는데 이거는 잘 감싸가지고 잔돌이 안 들어오는 것도 <laughs> 상당히 매력적이더라고.
예. 예, 저도 이거 뭐 한 번도 돌 들어온 적은 없은 것 같아요. 예.
나도 돌이 안 들어오더라고. 여기 발을 싹 감싸가지고 되게 신기하게 만들었더라고.
예. 그러니까 부산 분들은 다 알지만 그 부산에서 제일 그 종주 중에 제일 유명한 금백종주 같은 경우 제 같은 이거 신고 금백종주 했었거든요.
어. 아, 이거 신고 있었어요?
예, 이거 신고 예, 했었는데 제 기록이 보통 금백종주 현재 제가 제일 빨랐던 게 3시간 41분 15초인가 그랬거든요.
그 얼마 전에 했던 거예요. 어. 음.
요거 신고 3시간 41분 19초인가 나왔어요.
그럼 4초도 더 늦었네.
예, 근데 이거 신고 오다가 뭐 사진 찍고 하다 보니까 조금 늦고 하는데 그런데 그 금백종주를 하고 나서도 그 알다시피 금백종주 뭐 끝부분 보면 마지막은 너덜길도 많고 하는데 내려와서는 크게 데미지는 근육의 데미지는 없었던 것 같아요.
어. 제일 마지막이, 음,
크게 발목이나 전체적으로 근육 쪽에 데미지는 없었던 것 같아요. 그러면 그 정도의 쿠션은 대용으로도 가능하다는 거죠.
그렇지. 그러면 대형으로 그냥. 이게 뭐 이제 뭐 생긴 지도 얼마 안 된 회사고, 어,
예.
그다음에 아직까지 선수들한테 많이 신겨본 그게 아니고 또 대회가 없었으니까 유럽에서도 이번에는 올해는 대회 하는 것 같던데. 왜냐면 지금 지로 대회를 중계를 하더라고.
아,
지로 디 이탈리아라고 있잖아. 그 자전거는 이미 시작을 했더라고.
해외에서는 어,
그렇다 그러면 올해 글쎄 UTMB 하나 모르겠네.
모르겠습니다.
UTMB 워낙 사람이 많아가지고 요새 그 한 3만 명 나오지 그냥.
그러니까
저번에 보니까 한 3만 명 선수들이 나오는 것 같던데.
국내 대회도 거의 지금 전반기 때는 거의 하기 힘들 겁니다.
중계하는 전반기 때는.
지금 코로나 50, 코리아 50K나 이런 것도 지금 다 뭐 대가 나중에 한 10월달, 11월달 다 몰릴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.
<laughs> 그때 북적북적 하겠네.
만약 대가 열린다면.
예.
예.
그 신발 이거 내구성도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더라고. 내가 지금 계속 신고 있는데 처음에 이 온 신발 나왔을 때 이게 문제였거든.
예.
여기 이 부분.
음.
여기가 틀어졌어요. 쉽게. 그래서 미국 같은 데 보니까 리뷰에 이 불만한 사람들이 꽤 많았는데 그 부분을 다 보강을 해버렸어요. 이 사람들이.
그러니까 뭐 아직까지 뭐 밑창이라든가 옆에 뜯어진 데는 제가 한 달 동안 신어도 그런 데는 아직 없습니다.
예. 그래. 나는 지금 한 4개월, 5개월 됐는데도 좀 안 나오긴 하더라고. 이런 게. 근데 위쪽에 이제 가피는 아무래도 이게 글쎄 가피가 견디줄란가 모르겠네. 근데 요새 뭐 운동화 사가지고 trailrunning 하는 몇 개월 못 신잖아요. <laughs> 대부분 다 밑에 달아가지고 한 3, 4개월, 5, 6개월씩 연습 열심히 하면 뭐 신발 바꿔야 되는 판이니까.
그러니까 그러니까 뭐
하여튼 이 신발은 재밌어, 재밌기는. 근데 나는 뭐 어쨌든 예뻐서 그냥 <laughs> 요새는 색감도
색감도 예쁘고 <laughs> 디자인도 이 정도면 뭐 충분히 뭐 예쁘게.
아니 그 플라이어, 그 클라우드 플라이어는 진짜 예뻐. 아, 그거는 뭐. 그래서 그것도 이제 하나 살까 지금 생각 중이야. 아니 운동은 뭐 요새 신고 이렇게 뭐 평상시에도 신고 다니는데 이거를 저 검정색을 편하더라고 그냥. 바람 특히 이제 좀 날이 더워지잖아요.
예.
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도 있으니까 날이 더워지니까 이제 이게 시원하니까 이게 신발이 통풍성이 워낙 좋아가지고. 하여튼 나와줘서 고마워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 오늘은 저기 trailrunning 하는 그 김계훈 선수하고 같이 이 신발에 대해서 좀 알아봤습니다. 그 마지막으로 단점은 뭔 것 같아요, 이 신발에?
예. 단점.
단점도 있을 거 아니에요. 신발이 모든 신발이 모든 게 다 좋은 건 없을 거 아니에요. 일단 비싸다는 건 단점이고.
단점이고 제일 제가 우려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게
예.
50km까지 뛰어봤는데 이걸 신고 100km를 뛸 수 있을까?
아, 아,
그리고 우리나라의 지형의 그 험한 산길, 그러니까 대로 따지면 이제
음. 울주대회가 제일 높.
울주대회나 뭐 거제지맥대회나 이런데 너덜길이 많은 대회를 100km를 많이 뛰었을 때 이게 가능할까 하는 게 약간 의문은 되고 있어요.
음, 음. 그 의무는 아직 안 해봐서 그런 거예요? 아니, 안 해봐서.
예, 안 해봤어요. 예.
실제로 해봐야지.
해봐야 이걸 해보면 답이 나오겠죠.
음. <laughs> 아, 이게 너무 비싸. 내가 볼 때는.
그걸 견딘다 하면 신발은 정말 좋은 신발이겠죠.
아, 그렇지. 그래서 뭐 내려왔을 때 특별한 부분에 부상이나 아니면 경련이나 이런 것만 없다 그러면 신발은 결국은 이제 좀 더 테스트가 필요할 것 같네요.
예. 데미지가 없으면 크게 뭐, 예.
그죠?
예, 예. 장거리 완전 울트라 테스트가 필요한 거예요.
올해 울트라 테스트가 그래서 이게 한 100km 쪽에 어떤가 하는 게 문제네.
예. 이 신발이 이제 본인들이 울트라용이라고 이야기하니까.
예, 지금까지 김경현 선수의 대담이었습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